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질병이 걸리지 않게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첫 번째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식이죠.
음.
식이. 사료를 통해서 강아지들의 식이 관리할 때 가장 영양적으로 균형을 잡히게 된다는 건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.
아.
균형 잡힌 식사라고 표현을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런 사료를 통해서 공급하는 것이 가장 편하다.
음.
물론 다른 방법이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그것이 보호자들이 꾸준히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예를 들어 홈메이드로 할 수도 있어요.
네.
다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.
음.
그런데 실제로 어렵다는 거예요.
네.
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
네.
사실 영양제는 요새 사실 여러 회사에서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요.
예.
그래서 영양제에 맞는 성분들, 어떤 성분들이 이 어디에 좋다라는 건 이미 너무 논문이나 이런 연구로 많이 다 밝혀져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그걸 모르고 영양제를 만드는 경우는 드물어요.
네네. 네.
제가 최근에 그 펫세븐 제품을 몇 개 이렇게 저희가 추천하면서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, 수의사가 특히 그리고 보호자들도 마찬가지고 영양제를 선택할 때 있어서 포인트가 있어요.
예.
그게 뭐냐면 동물이 잘 먹어야 돼요.
네.
네. 안 먹으면 참 어려워더래요.
네. 네.
처음에는 억지로 막 먹이죠. 막 목에다 쑥 집어넣기도 하고 막 갈아서 딴 거나 뭐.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영양제를 잘 먹이기 힘들어지고 점점 점점 하다가 나중에는 한 절반도 못 먹여서 그냥 처박아 버리는 경우들이 생기는 거예요.
음. 음.
또 이제 처방해 드리려고 이제 잘 먹이셨죠? 그랬더니 아, 먹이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요. 잘 안 먹어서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면에서 제가 펫세븐을 먹이면서 평가를 받아보면 잘 먹는다는 거예요.
음. 네. 아.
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잘 잡아내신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그거는 영양제를 추천하는 데 있어서, 그리고 보호자분들이 영양제를 먹이는 데 있어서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라고 저는 보고 있고, 뭐 크기가 막 크지도 않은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편하게 잘 먹고 있더라고요.
아.